히브리서는 성경 중에 가장 독특한 책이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히브리서에서 예수님을 아주 특이한 관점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 소개하는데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굉장히 히브리서의 진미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크리스찬이 된 식구들은 율법에서 자유함을 얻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오늘 9절에 나오는 말씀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위에 율법에 얽매여 사는 유대인들이 크리스찬들을 이제 새로 유대인들 중에 크리스찬들을 여러 가지로 유혹하고 비방하다 보니까 흔들리게 된 거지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2장 1절로 그 4절 말씀 가운데서 흔들리는 신앙에 흔들리는 자들에게 권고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드렸지요. 오늘 또 어제 아침에도 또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새벽에 못 나온 분들을 위해서 주보의 그 칼럼란에다가 두 면에다가 소개해 놓았습니다. 그 내용을 몇 번이고 읽어보시면서 히브리서 2장 1절로 4절 말씀을 읽으시면 아, 2절로 4절이 이런 뜻이구나 하는 말씀을 이해하게 될 줄 압니다. 흘러 떠 내려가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말씀은 마치 홍수가 나서 길가에 있는 내 집이 내 재산이 물에 휩쓸려 가버린 것처럼 흔적이 없어지는 것처럼 내 믿음이 점점 야금야금 없어지는 행위, 그런 행위가 되는 거겠지요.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고생고생하며 40년을 거쳐서 가나안 땅에 왔는데 가나안 땅에 더불어 사는 사람들이 우상 섬기는 것을 보면서 그들도 자연히 우상 섬기는 것을 따르다 보면은 하나님 섬기는 유일신앙이 나태해지고 흘러 떠내려가는 그런 행위처럼 되게 되겠지요. 그래서 그렇게 신앙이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하라면서 천사들이나 다른 여러 가지 증거를 통해서 들려주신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데도 하나님의 보응이 임하겠거늘 하물며 주님을 통하여 큰 구원을 이루게 해주셨는데 그 큰 구원을 소홀히 여기면 하나님의 보응이 어찌 임하지 않겠느냐는 것이 2장 1절로 4절까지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큰 구원이라 이렇게 표현했으니 그러면 작은 구원이 있다는 얘기 아니냐? 그렇지요. 작은 구원은 구약의 구원을 가리키는 말씀인데, 구약의 구원은 질병에서 자유함을 얻었다든가 또는 이방 나라에 잡혀갔다가 포로에서 돌아왔다든가 이런 구원을 구약에서 구원이라 말할 때에 이 구원을 작은 구원으로 생각하고, 신약에 와서 큰 구원은 우리가 죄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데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함을 받았으니 내가 죽음에서 살게 되었으니 그 구원이 큰 구원이다. 이 큰 구원을 소홀히 여기지 말라는 것이 4절까지 말씀이 되겠지요. 그리고 이제 5절 이하에서 사실은 2장 마지막 절까지 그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데 오늘 절수가 많아서 9절까지만 오늘 본문으로 정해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1장과 2장의 말씀에서는 천사와 비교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다. 예수님은 창조주이시다. 영원히 변함이 없으신 분이다. 천사보다 우월하신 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본문에 와서는 어떤 말씀이냐? 오늘 본문은 역시 천사와 비교해서 예수님은 천사보다 조금 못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긴 오셨지만 그분은 창조주이시고 그분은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으신 것뿐이지 천사보다 못하신 분이 아니라 천사보다 우월하신 분이다. 그런 얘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보시게 되면 그 5절에 작은 소제목이 구원의 창시자 이렇게 나오지요. 구원의 창시자. 구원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 그런 얘기지요. 그래서 본래 제가 제목을 구원의 창시자 이렇게 정했다가 성경에 나와 있으니 그러면 이 말씀을 다른 말로 바꾸면 무슨 말씀이 될까? 그래서 구속주 예수님, 우리를 죄에서 구속해 주신 예수님, 유일하신 분, 우리를 죄에서 구속해 주신 분은 석가모니도 공자도 맹자도 알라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속주이기 때문에 구원의 창시자, 이 말씀이 더 완벽하고 표현이 잘 된 것 같지만 이미 성경에 이렇게 우리에게 인식시켜 주었으니 오늘은 같은 맥락에서 구속주 예수님 이런 제목으로 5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묵상해 보려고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자, 주님께서는 육신의 몸을 입었을 때에 천사를 숭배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천사보다 못하게 여기는 경우가 그 시대에 없잖아 있었기 때문에 천사와 비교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다. 비록 육신을 입으셨지만 예수님은 이런 분이다. 즉 구속자 예수님. 그래서 구원의 창시자, 이렇게 제목을 붙여 말씀을 묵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속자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5절 말씀을 보면은 장차오는 세상의 주인이심을 밝히고 있습니다. 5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올 세상을, 장차올 세상은 이 땅의 세상이 아니고 영원한 세상을 가리키는 말씀이죠. 장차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헬라어 성경에는 굉장히 이 문법이 미려하게 문장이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만은 우리의 번역된 말씀은 참 어렵게 느껴져요. 자, 이 5절 말씀을 쉽게 말씀드리면 무슨 말씀인가 하니, 장차온 세상에서 천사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천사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천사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말씀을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천사에게 복종한 것이 아니라 복종함이 아니니라. 이렇게 부정문으로 5절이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장차올 세상의 주인공은 천사가 아니라 이 말이죠. 그러면 누구냐? 바로 우리를 죄에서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이시다. 그 말씀입니다. 장차올 세상에서는 천사가 통치하는 세상이 아니고 주님이 주인이시고 우리는 천국의 백성이고 장차올 세상의 백성이고 천사는 우리를 수종하는 종이다. 이 말씀이지요. 그러니까 즉 이 말씀도 1절 후반부에 있는 말씀과 마찬가지로 천사들은 숭배할 대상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내세 장차올 세상의 통치자는 우리 주님이시지 천사가 아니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천사는 우리를 수종하는 종에 불과하고 하나님의 사신에 불과하지 천국은 천사의 지배자가 천사가 지배하는 그런 세상이 아니라 그 말이지요. 장차올 세상에 대해서는 요한계시록을 공부할 때에 나오겠습니다마는 그 새하늘과 새 땅은 참으로 질병과 아픔과 이별과 슬픔과 고통이 없고 전쟁이 없는 세상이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이 땅과 영원한 세상을 비교하게 되면은 이 땅은 모든 것이 불완전합니다. 완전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한번 이 현세를 한번 보세요.
각 나라를 통치하는 통치자들이 타락하고 부정부패로 말미암아 나라가 얼마나 혼란을 가져옵니까? 그래서 현세의 세계는 비극의 연속입니다. 사고와 질병과 고통과, 그래서 지금도 이 세상에서는 전쟁으로 피 흘리는 사람들, 죽어가는 사람들이 수천 명에 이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1년을 놓고 보게 되면 각 지역에서 지진이나 화산으로 인하여 불안과 공포로 사람의 목숨을 잃게 되고 재산을 잃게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전쟁으로 말미암아 억울하게 죽어가는 사람도 얼마나 많습니까? 죄 없는 어린아이들이 아빠의 품에서 아빠 내가 죽으면 천국 갈까요? 하고 물어볼 정도로 아이들의 삶이 불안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때에 참으로 예측 불허할 불안한 세상임을 우리는 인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비극적인 세상입니까? 이번 주간에 나왔죠. 한국의 신문에 보니까 15살 묵은 소년이 자기 어머니 뻘 되는 40, 50대 되는 부인을 오토바이에 싣고 집으로 모시다 드린다 해놓고 저녁 시간에 시골 도시에서 학교 교정으로 들어가서 그 어머니 뻘 되는 여인을 강간했다. 그 여인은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아예 소년은 웃으면서 죄를 지었다. 이게 세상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추악하고 더러운 세상의 단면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지요. 바로 이것이 슬픈 이 땅의 삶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왕으로 통치하실 세상은 이 세상과 적히 비교할 수 없는 세상임을 요한계시록에서 주님께서 요한 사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6절로 넘어가겠습니다. 구원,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신 주님은 어떤 분이냐? 6절 보니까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이렇게 말씀했는데 그 밑에 있는 말씀이 시편에 인용한 말씀이죠. 사람이 무엇이간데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저를 생각하십니까? 인자가 무엇이기에 저를 권고하십니까? 6절로 7절까지 말씀은 시편 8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말씀인데 좀 더 이 말씀을 좀 더 쉽게 한번 정리해 보자면 인간의 존엄성을 노래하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은 인간을 모든 피조물 가운데 가장 으뜸 존재로 창조해 주셨습니다. 으뜸 존재로. 그래서 만물의 영장이라는 단어가 있지요. 그래서 만물을 지배하도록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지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수께서 인류를 대표하여 고난의 죽음을 당하실 때에 천사보다 낮아지실 육신의 몸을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예고하는 말씀으로 이 말씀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시편의 말씀을 인용한 말씀인데 여기서 권고하심이다. 이 말은 찾아가서 돌본다, 찾아가서 방문해서 위로해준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위기를 당할 때에 주님이 우리를 돌보아 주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인간이 위기를 당하고 고통을 당할 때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붙잡아 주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 가서 곤고를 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시방 내 백성들이 신음하고 내게 부르짖고 있으니 내가 그들을 위하여 너를 애굽에 보내겠다. 그때 모세가 진실로 사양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40년 동안 광야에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제는 아무 의욕도 없고 용기도 없고 담대함도 없습니다. 저는 못 가겠습니다. 딴 사람을 보내세요. 하니까 하나님이 강권으로 보내시지요. 그 보내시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당신의 백성들을 도와주시기 위해서, 돌보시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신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주님께서는 우리를 돌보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가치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위기를 당할 때 주님 도와주세요. 얼마나 위로받는 아름다운 신앙의 가치입니까? 그래서 세상 사람들, 특별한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위기를 만나면 뭡니까? 천지신명님, 천지신명. 그 말씀을 곰곰이 생각하면 천지, 하늘천, 따지, 신명, 신의 이름. 하늘과 땅에 있는 신이시여, 그분이 누구신지 나를 좀 돌봐주세요. 바다에서는 용왕님, 산에서는 산신령, 이런 식으로 그들은 막연하게 신이 계시면 날 돌봐주세요, 이 정도인데 우리는 아니죠. 창조주 하나님을 향하여 나를 지켜주시겠다 약속해 주셨는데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불 가운데도 지켜주시고 물 가운데도 지켜주실 것이다 하신 주님 앞에 우리는 믿고 구하게 되니 얼마나 우리의 믿음이 확실합니까? 얼마나 우리의 믿음은 정말 건전합니까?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도 그렇고 이사야 선지자도 그랬죠. 너희들이 눈으로 보는 것으로 신상을 만들었어. 금으로도 만들고 나무로도 만들고 철로도 만들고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어서 네 신이라고 부르짖다가 위기를 만나면 다 때려치우고 하나님 날 좀 도와주세요.
이게 구약이 기록될 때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기록된 말씀이거든요. 그게 평소에는 자기들이 만들어놓고 여기 신이다, 나의 신이다, 바알신을 섬기듯이 송아지를 섬기듯이 섬기다가도 위기를 만나면 다 때려치워버리고 내가 만들었으니까 다 없애버리고 하나님 날 도와주세요. 이것이 선지자들의 글로 우리에게 남겨주셨지요. 그래서 우리는 위기를 당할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위기를 당하는데 얼마나 처참한 경험하십니까? 함께 길을 가다가 내 가족이 차에 치여 죽는 즉사하는 그런 처참한 모습을 보고 일생 동안 내 아들이 내 부모가 교통사고로 비참하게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일생을 불우하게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는 어떤 분들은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비행기 사고로 인해서 화재로 인해서 내 친족이 내 형제가 내 가족이 불타고 있는데 나만 겨우 빠져나갔는데 날 좀 살려주세요 해도 살려줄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사람은 사람을 도울 수 없는 경우가 많은데 주님이 우리를 돌봐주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 이 6절 말씀은 우리를 돌봐주시는 주님이시다. 이 땅에서 죄에서 구원만 해주시기 위해서 육신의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뿐만 아니라 성령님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를 지켜주고 계신다. 그 다음에 7절로 넘어갑니다. 7절에 보니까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위의 말씀에 이어서 나온 거지요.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이렇게 8절 말씀이 문장으로 굉장히 어렵게 느껴집니다만 그것도 간단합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우리의 구속주 예수님은 낮아지시고 높아지셨습니다. 낮아지시고 복종이 높아지셨다. 저를 잠깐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였다. 이 말씀은 우리 주님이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 그 말입니다. 천사는 육신이 없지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하얀 옷을 입고 날개를 달리고 공중에 홀로 날아다니면서 하늘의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우리 소식을 하늘에 전한다. 그런 식의 천사라기보다도 하나님의 사신으로 종으로 역사하는데 주님은 천사가 아닌 육신의 몸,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이 땅에서 뭘 하셨느냐? 육신의 몸으로 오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육신의 인간 존재보다 더 낮아져 죄 없는 분이 죄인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그래서 낮아지셨다. 어디까지? 죽기까지 낮아지셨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높이셨다. 그래서 제가 오늘 주보 일면에 그 새번역 번역 성경을 인용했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은 이 말씀은 6절, 빌립보서 2장 6절에 나온 말씀이라 그 위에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내가 가로속에 옮겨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당연하게 생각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새 번역이기 때문에 좀 영어가 현대말이죠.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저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 죽으신 예수님을 그럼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이시고 이제 부활하심으로 높여지십니다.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이렇게 제가 11절까지 이어지는 말씀인데 여기다는 면이 짧아서 여기까지 옮겨놨는데 제가 누누이 자주의 말씀을 옮겼습니다. 그 빌립보 2장 6절로 11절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이 7절 말씀을 그대로, 그러니까 빌립보서에 있는 말씀은 바울 사도가 기록된 말씀이고 히브리서를 바울 사도가 기록했다면 이 말씀과 동일한 이 사상과 이 그 문맥이 같은 거지요. 또 바울 사도가 기록하지 않는 다른 어떤 분이 기록했다 할지라도 바울 사도의 신학 사상과 동일한 사건이지요. 그게 무슨 말씀이냐? 낮아지셨다, 육신의 몸으로. 왜? 인간을 주셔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죄값으로 당신을 지불해 주시려고. 그런데 죽으셨는데 부활하시고 승천하셔 하늘 우편에 앉아 계시는데 그것을 빌립보 2장 6절로 11절에 자세히 쉽게 표현했는데 다시 한번, 아까는 새 번역이고 다시 한번 우리 개정성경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예수님의 본래는 하나님과 한 분, 한 본체, 한 몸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과 동일한 장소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내려놓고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 동일한 말씀을 내가 반복할 때 이해가 쉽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나님께서 그렇게 죽기까지 복종해 주신 주님, 그 당신의 아들의 반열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주님에게 뛰어난 이름을 주사. 자, 어떻게? 하늘 위에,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세상 모든 만물, 하나님이 창조하신 만물 전체가 다 예수의 무릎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만하지요. 왜? 당연히 죽어야, 죄 때문에 죽어야 할 인간을 구원해 주실 예수님, 구원해 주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이렇게 계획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졌으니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된 거지요. 그래서 오늘 7절 말씀은 빌립보서 2장 6절로 11절 말씀을 그대로 여기다 적용하게 되면 설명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 우편에 앉아 계신다. 그러니까 가장 높여주셨다 이 말씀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십자가의 죽으심은 천사보다 못한 존재같이 보이나 이건 잠깐인 것이고, 낮아진 것은 순간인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시간의 제한, 시간적인 세상에 오셔서 그런 일을 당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는 이런 역사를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자, 8절로 넘어가겠습니다. 8절은 뭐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 만물을 그의 발에 복종하셨다는 말씀은 아까 그 빌립보서 2장 6절 이후에 11절 후반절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다. 참으로 낮아지시고 높아지셨는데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도록 하나님께서 해놓으셨다. 자, 지금은 우리가 범죄하고 세상에 쫓겨났는데 세상에서 지금 우리는 악과 싸우고 있습니다. 농사 짓는 사람들은 잡초와 싸우지요. 예, 정치하는 사람들은 자기 반대 세력과 싸우고 있지요. 또는 돈 있는 사람들은 사기꾼과 싸워야 되겠지요. 이런 식으로 세상은 악과 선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불행한 일이 아닙니까? 참으로 슬픈 일입니다. 이렇게 지금 세상은 악이 지금 오히려 더 성행하게 보입니다. 숫자적으로 작을는지 몰라도 겉으로 볼 때는 더 성행할는지 모르는데, 왜냐하면 악의 세력은 거짓을 일삼고 있으니까. 거짓을 일삼지 않으면 악의 세력이 존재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우선 속이고 봐야 되니까 거짓말을 하는 거지요. 그런데 참은 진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거짓말을 못 하잖아요. 안 하잖아요. 그럼 언제든지 피해를 봐요. 그러니까 시간을 지내놓고 보면은 역사는 바로 역사가 바로 평가한다면은 선이 이기게 되는 거지요. 그런데 역사까지도 거짓이 판을 쳐버리게 되면 그 역사도 덮어지게 되는 거지요. 그런 세상에서 주님은 어떤 분이냐?
어떤 분이십니까? 만물의 창조자이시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이 어떤 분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뭘로 보여주셨습니까? 자, 물로 포도주 만들어 주셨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그분은 창조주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셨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창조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귀신을 쫓아내셨다. 병자를 고쳐주셨다. 죽은 자를 살려주셨다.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다. 풍랑을 잔잔케 했다. 이 모든 사건들은 창조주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즉 그런 일들을 통하여 나는 너희들과 근본이 다르다. 너희들은 피조물이야. 내가 너희들을 창조했어. 나는 창조주야. 이겁니다. 이것이 앞으로 만물이 그에게 복종하게 될 때는 이제는 100% 주님 앞에 복종하게 되고 주님은 창조주로서 이제 군림하게 되는 거지요. 지금 악과 선이 이렇게 지금 이 세상에서는 오히려 악이 더 판을 치는 세상 아닙니까? 얼마나 추악합니까? 한번 상상해. 내 집 새끼가 15살 먹은 자식이 어머니 같은 분에게 그런 욕구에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게 있을 법이나 한 일입니까? 뭐 사람을 죽이는 것도 마찬가지고 이런 엄청난 사건들이 이 땅에 존재하는데 이런 일들이 이제 만물이 그 앞에 복종하게 될 때에 모든 문제는 해결하게 된 거지요. 그러니 심판이라는 것이 꼭 필요한 거지요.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지요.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9절 말씀을 제가 결론적으로 이제 정리했습니다. 결론으로 9절을 보겠습니다. 오직 우리가 천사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천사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육신을 입으신 예수님을 지칭하는 말이죠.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천사보다 못한 존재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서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셨다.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셨다는 것은 이제 승자가 되었기 때문에 부활하심으로 하나님 높여주셨으므로 관을 쓰신 겁니다. 예, 관을 <clears throat> 쓰신 예수님을 보니 이제 예수님의 높임을 이제 만왕의 왕으로 높임을 보니, 자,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다. 위에 있는 모든 사건들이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다. 이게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심을 맛보셨다.
그러니 지금 우리가 지금 히브리서에 들어와 가지고 처음에 여러분 시편을 읽을 때 굉장히 어렵게 느껴졌을 겁니다. 저도 어렵게 느껴지니까 문장 자체가. 그런데 지금 우리가 2장 중간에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만은 1장 초두에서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옛적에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다가 내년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제 완전한 말씀을 이루어 주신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이렇게 서두에서 말씀드렸지요. 그러고 나서 2장 5절로부터서 예수님과 천사를 비교해 나가지요. 그리고 2장 초두에 와가지고 우리가 가진 믿음을 헛되이 휩쓸려 버리지 않도록 조심하라. 천사나 주의 사자들을 통해서 권면한 말씀도 경히 여기면 징계를 받을 것이로되 하물며 주께서 우리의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 주셨는데 주의 말씀을 경히 여기서 되겠느냐, 이렇게 권고를 하신 다음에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은 구원의 창시자다. 구속자 예수님이다. 구속자 예수님은 이런 분이다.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사실은 6절, 7절, 8절, 10, 14절까지 계속해서 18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또 다음 시간에 이 말씀을 쉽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